살아가는 진짜 멋진 여성으로서 어, 제가 잠시만 마이크 한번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괜찮아. 아, 아, 음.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아, 우리 무대포 단장님, 예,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응원차 이렇게 부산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에 이렇게 좋은 시간을 많이 제게 만들어 주셔서 어, 제가 두 가지 암을 앓고 있었는데 어, 이제 올해 삼월에 십 년 차로 해서 잘 마무리 덕분에 잘 됐습니다, 단장님. 그래서 올해는 또 건강하게 즐겁게 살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봄 나들이 일부러 그동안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거 모습 뵀는데 제가, 예, 안녕하세요, 감독님. 칼빈 감독님, 도야지 티비 감독님, 반갑습니다. 저는 아무튼 부산에서, 예, 그 아픔을 딛고 열심히 즐겁게 엄마 곁에서 잘 살아가고 있는 신지 공주라고 합니다. <laughs> 갑자기 마이크 주셔서 지금 가려고 폼 잡고 있다가 앵켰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 그냥, 예, 노래, 노래, 어, 세월에 던진 사랑 한번 제가 한번 어머니가 좋아하셔가지고, 예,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예, 준비하는 동안 세월에 던진 사랑 그냥, 그냥 원키로 주세요. 예. 아, 조금만, 아, 아, 예, 예. 그러면 하시는 동안 제가 조금 말하고 있고 여기 마이크 하고 치면서 할 수 있도록 그런 이양 쓴 거. 예. 이제 날씨가 너무 많이 좋아지셨고, 어, 사월 십팔일 영 시부터 모든 사회적 거리가 일, 이 년, 정확, 정확하게 이 년 일 개월 만에 전부 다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견디고 살아내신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박수!
신지짱!
예. 와, 너무, 너무 긴 터널을 우리가 처음 겪는 터널을 이렇게 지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코로나가 안 걸리고, 저는 안 걸리고 살려고 엄청 이 년 동안 노력했어요. 제가 걸리면 어머니의 손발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진짜, 예, 어디 안 가고 사적 모임 안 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오랜만에 소풍 나왔는데 너무 좋고요. 어, 우리 향단이님, 그리고 무대포 단장님, 그리고, 아, 이 말 해도 될지 모르겠어요. 우리 닐리리 품바님. 제가 이 년 전에, 어, 처음에 좀 제가 저 개인적으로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앵두라는 노래를 실방을 보면서 신청을 했었어요. 그런데 앵두라는 노래를 신청하면서 듣고 가는데 비가 오는 고속도로에서 제가 서울로 가고 있었어요. 그때, 어, 어찌합니까? 어찌합니까? 릴리리 품바님 덕분에 그 노래를 제가 알게 되었고, 그 이후로 제가 천북항에서 어찌합니까를 제가 한번 또 불렀습니다. 그래서, 아, 그러면은 <laughs> 어찌합니까? 한번 해볼까? 인연이 이렇게 됐습니까, 우리가? 예, 어찌합니까? 채연의 어찌합니까를, 예, 그냥 디스코로 주세요. 분위기 너무 처지면 안 되죠. 저는 아무튼 즐겁게 살겠습니다. 부산 아가씨. 자, 어찌합니까? 이제 음악 됩니까? 자, 저는 가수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아니요, 그냥 해서 디스코로. 예. 아, 채연의 오동님 노래 유명하잖아요. 저는 이 노래 좋아요. 예. 릴리 품바님 감사합니다.
위해서 미워한다지만 잊지 않은 걸 어찌 합니까? 세월이 흐르면 잊혀진다지만 잊혀지지 않는 걸 어찌 합니까? 다같이 미움이 사랑으로 변할 때에는 당신 떠나가도 없겠지. 이만 위해서 미워한다지만 잊지 않는 걸 어찌 합니까? 박수, 박수! 어머니 박수! 자, 여러분, 마음의 병은 우리 마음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다 같이 우리 사랑으로 변할 때에는 당신 떠나가도 없겠지. 위해서 미워한다지만 죽지 않는 걸 어찌 합니까?
신지공주 화이팅!
아, 제가 오늘 너무 사실 한 일 년간 이렇게 마이크 잡는 기회도 없었지만 우리 릴리리 품바님 덕분에 어찌합니까? 라는 노래를 알게 됐고, 지, 지난 이 년간 노래에 마음을 심어서 제가 항상 그 이 노래를 많이 고백할 때 불렀는데요. 또 덕분에 우리 향단이님 무대에서 또 제가 예, 또 두 번째 이 노래를 다시 불러보네요. 그래서 이 시간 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또 제가 그래도 노래를 하는 사람이 아니고 제가 목을 저는 성대신경을 다친 사람이 노래가 사실 좀 안 돼요. 그래서, 그래서 장구를 배웠는데요. 여기까지 왔으니까 장구 제가 그러면 아미새, 아미새 디스코 있는 걸로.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시면 제가 덜 뻘쭘할 것 같습니다. 부산에서 여기 오려면 사실 삼백팔십 킬로미터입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체력이 아직 완전 보강이 아직 안 돼서 어제 대전, 대전에 도착해서 하루 쉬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 릴리리님도 계시고 우리 철딱써니 공연단이 어, 일 년 정도 지금 훨씬, 훨씬 지난 것 같은데요. 이렇게 좋은 곳에서 항상 꾸준히 매일같이 하루도 쉬지 않고 공연하고 있는 걸 제가 멀리서 응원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예, 오랜만에 시간 내서 저도 건강하는 모습 인사드리러 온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박수 쳐주면 제가 조금 더 즐겁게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신지공주 화이팅!
이게 맞나? 미운 남자의 감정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여러분 다 같이 박수!
박수!
알았어 멀어지
아미새 잘한다!
어미새가 다 같이 미워할 수 없는 새 아비새 남자의 약한 마음 여자 아름다운 아름다운 미움. 자, 여러분 다 같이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부른다. 싱그러운 시 사랑이가 박수 박수. 아미새야 아미새야. 여러분 즐겁게 한다면 아미새다 박수. 아미새 아미새가. 감사합니다 여러분님. 어! 아, 예. 어, 우라니. 사랑인가. 같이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야 아미새야. 차렷 인사.
자, 아이고.
아유, 일 년 만에 하니까 제가 이게 안 되네.
아, 아, 이뻐.
아, 무랑, 무랑에서, 오라버니, 무랑에서.
아유. 음, 음, 어.
아, 아, 예. 소년소녀 가장돕기 할 때, 제가 처음 장구 배울 때 그랬습니다.
아, 네.
예.
어, 그럼 앵콜 들어온 거야? 어?
아, 예, 오라버니.
어, 어.
그래도 마지막 그러면 제가, 부산, 예.
어, 어, 그렇죠.
이제, 이제 조금 뭐가, <laughs> 이제, 이제 강원도인데 그래도 한 곡만 더 그럼 하고 마무리할까요?
아, 그렇지. 아, 이뻐, 이뻐. 어, 그래. 이거 내가, 내가 책임질게.
어, 예.
걱정하지 말고.
<laughs>
<laughs> 걱정하지 말고. <laughs> 자, 박수 한번 줘.
그래도 장구,
박수, 박수, 박수 한번 주죠.
장구 치고 하는 게 나을까요?
장구쳐.
어, 그럼 사랑 반 눈물 반 어때요? 어머니, 오라버니, 사랑 반 눈물 반 어때요?
오케이.
무랑 오라버니, 먼 데서 오셨네. 제가 부산에서 인천까지 수업들하고 장구치러 다녔지 않겠습니까? 그 살림 거들놨습니다. 그래서. <laughs> 농담이고요. 예, 좋은 추억이 되었었고, 그럼 사랑 반 눈물 반 해서 저는 보내드리고, 자, 자, 이거 다 알죠? 같이! 다 같이!
젠지짜.
아니! 박수 안 치고 즐겁게 안 돌아오면 내 손에 내 손에. 자, 거기 박수! 사랑 반 눈물 반 지혜선님 곡이죠. 자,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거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출발! 사랑만 눈물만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자, 그래도 장구로 쳐야겠죠.
사랑 한순간에 흩어진 박수 모래알처럼 부서진 내 사랑을 뼛속 깊이 솟구치는 위험한 애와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집에 저 새들도 내 사랑과 눈물과. 자, 몸이 아직 안 풀리네요. 다 같이 마지막 이 절 가자! 사랑과 눈물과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뜨거웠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불거품 흩어지고 모래처럼 모래알처럼 부서진 부서진 내 사랑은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한 애와 모두는 사랑아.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헤이! 집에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다같이 사랑과 눈물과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집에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과 눈물과 사랑과 눈물과. 차렷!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우리 신주공주님, 어, 그렇죠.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힘드네.
그렇죠. 아, 아무튼, 아, 아, 지금은 이제, 이제 다.